구약성경 창세기 28장 10절에서 22절까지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봉독합니다. 야곱이 브엘세바에서 떠나 하란으로 향하여 가더니 한 곳에 이르러는 해가 진지라. 거기서 유숙하려고 그곳에 한 돌을 가져다가 베개로 삼고 거기 누워 자더니 꿈에 본즉 사닥다리가 땅 위에 서 있는데 그 꼭대기가 하늘에 닿았고 또 본즉 하나님의 사자들이 그 위에서 오르락 내리락하고 또 본즉 여호와께서 그 위에 서서 이르시되 나는 여호와니 너의 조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라. 네가 누워있는 땅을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니 네 자손이 땅의 티끌같이 되어 네가 서쪽과 동쪽과 북쪽과 남쪽으로 퍼져갈지며 땅의 모든 족속이 너와 네 자손으로 말미암아 복을 받으리라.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지라. 내가 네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신지라. 야곱이 잠이 깨어 이르되 여호와께서 과연 여기 계시거늘 내가 알지 못하였도다. 이에 두려워하여 이르되 두렵도다 이곳이여 이것은 다름이 아닌 하나님의 집이요 이는 하늘의 문이로다 하고 야곱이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베개로 삼았던 돌을 가져다가 기둥으로 세우고 그 위에 기름을 붓고 그곳 이름을 베델이라 하였더라. 이 성의 옛 이름은 루스더라. 야곱이 서원하여 이르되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셔서 내가 가는 이 길에서 나를 지키시고 먹을 떡과 입을 옷을 주시어 내가 평안히 아버지 집으로 돌아가게 하시오면 여호와께서 나의 하나님이 되실 것이요 내가 기둥으로 세운 이 돌이 하나님의 집이 될 것이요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모든 것에서 10분의 1을 내가 반드시 하나님께 드리겠나이다 하였더라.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의 은혜가 오늘 새벽에 하루의 첫 시간을 주 앞에 드리는 우리 믿음의 가족들에게 함께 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은 야곱이 베델에서 이제 꿈을 꾸는 그러한 장면입니다. 하란으로 가던 야곱이 꿈을 꿉니다. 말씀에 오늘 12절에 보면은 꿈에 본즉 사닥다리가 땅 위에 서 있는데 그 꼭대기가 하늘에 닿았고 또 본즉 하나님의 사자들이 그 위에서 오르락 내리락 하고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이 하나님의 사자들이 그 위에서 오르락 내리락 하고 이 천사들이 이 사다리 당시의 그런 지형을 보면은 계단이라고 표현해도 이제 비슷합니다만은 그것을 계속 왕래하고 있는 모습이 지금 등장을 합니다. 하늘과 땅이 단절된 것이 아니라 계속 소통하고 왕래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죠.
13절에 보면은 또 본즉 여호와께서 그 위에 서서 이르시되 나는 여호와니 너의 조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라. 네가 누워있는 땅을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니 라고 약속을 합니다. 이 아브라함에게 하셨던 또 이삭에게 하셨던 이 약속, 이것을 하나님께서 이제 야곱에게 약속을 하시고 계십니다. 땅과 같이 또 티끌같이 많은 땅 자손을 허락하여 주시죠. 이 아브라함과 이삭에게 하셨던 약속에 이 추가적으로 더 말씀을 해주십니다. 15절에 보면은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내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지라. 내가 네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신지라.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이제 야곱은 이제 약속의 땅 가나안을 떠나야 되는 상황입니다. 그러나 그곳을 떠나더라도 이 가나안으로 다시 돌아오게 하실 것이고 또 그 모든 과정에 야곱과 함께 하실 것이라 하나님이 이렇게 약속을 해주시는 거죠. 꿈을 꾸기 전에 그곳은 굉장히 황량한 그런 곳이었습니다. 그의 마음이 어떻겠습니까? 이제 그곳을 떠나서 가야 되는 상황 속에서. 그러나 꿈을 꾸고 보니까 그곳은 하늘과 이어진 곳이었다는 것이죠. 근데 사실 생각해 보면은 이 하나님이 주신 마지막에 한 가지 더 추가적으로 약속하신 것을 보면은 그것은 그곳뿐만이 아니라 그가 어디를 가든지 바로 그곳이 하늘에 이어진 곳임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함께 하신 하나님이 반드시 또 다시 이곳으로 돌아오게 하리라 라는 그런 약속인 것이죠. 눈을 뜨면 보이지 않지만은 사실은 그가 있는 그곳이 하늘과 이어진 곳입니다. 또 그가 살아가는 그곳이 하나님과 이어진 곳이죠. 이 천사들이 늘 그 사닥다리로 바쁘게 오가며 땅의 일을 하늘에 보고하고 또 하늘의 명령을 가지고 이 땅에 내려오고 이런 일들이 계속해서 이어지는 겁니다. 17절에 보면은 이 야곱이 잠에서 깨어서 방금 꿈에 본 것을 다시 한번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고백을 하죠. 이에 두려워하여 이르되 두렵도다 이곳이여 이것은 다름 아닌 하나님의 집이요 이 하늘의 이는 하늘의 문이로다. 이렇게 그가 고백을 합니다. 그곳을 그래서 하나님의 집이라는 뜻으로 이제 베델이라 이름을 붙였습니다. 근데 야곱은 좀 생각을 잘못했죠. 그 앞에 펼쳐진 곳을 잘못 알았습니다. 그 앞에 보았던 것은 그곳이 하나님의 집이라는 것이 아니고 그가 있는 곳에서 하나님이 임재하신다는 그런 의미였던 겁니다. 그래서 그렇게 그는 하나님께서 그와 늘 함께 계신다는 놀라운 사실을 들으면서도 이제 그 잘 이해하지 못하였던 것이죠. 그가 본 장소, 그냥 그 장소만 거룩하게 여기고 있는 그의 모습을 또 보게 되어집니다.
이 야곱은 놀라운 꿈을 꾸었기 때문에 그것을 기념을 합니다. 18절에 보면은 야곱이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베개로 삼았던 돌을 가져다가 기둥을 세우고 그 위에 기름을 붓고 이렇게 말씀을 하죠. 돌을 가져다가 기둥으로 세우고 마치 무슨 오벨리스크처럼 그렇게 세워놨는데 지금도 박물관들 가보면요, 이 수많은 돌 기둥들이 전시가 되어 있습니다. 뭐 로마의 베드로 성당이나 뭐 터키 이스탄불 거기도 그렇고 애굽에서 가져온 아주 긴 돌 기둥, 이제 그런 것들을 이제 전시를 합니다. 근데 이 돌기둥이라고 하는 것이 이 당시에 애굽과 가나안 땅에 이제 흔하게 행하여졌던 이제 그런 것이었죠. 이후에 신명기에서는 이스라엘에게 금지되는 이제 그러한 방식입니다. 뭐 이때에도 이제 그 지역의 문화와 관습 이제 그런 것이었기 때문에 이제 뭐 그렇게 추천할 만한 그런 건 아니지만은 어쨌든 간에 야곱이 그렇게 돌을 세운 것은 당시 문화에 영향을 받은 이 하나님에 대한 열심이었던 것이죠. 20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야곱이 서원하여 이르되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셔서 내가 가는 이 길에서 너를 지키시고 먹을 떡과 입을 옷을 주시어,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야곱은 자신이 무사히 돌아오면 그가 무엇을 하겠다고 지금 맹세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사실 반대로 되어야 되죠. 무엇을 하면, 워낙 좀 없으니까 무엇을 자신이 무사히 돌아오면 자신에게 무엇을 주시면 그가 무엇을 하겠다고 맹세를 하지만은 어떻게 보면 굉장히 좀 연약한 모습이기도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무엇을 해주시면 나도 무엇을 하겠다. 이것은 전적인 신뢰의 모습은 아닌 것이죠. 어찌하였거나 이 하나님의 약속을 듣고 정말 그 약속이 이루어지면, 하나님께서 그렇게 나에게 허락해 주시면은 내가 하나님께 무엇이든 하겠다. 우리는 이제 그런 의미로 이제 받아들이면 되겠습니다. 이 야곱의 열정이 강하였지만은 참 여러 가지로 부족한 모습들이 보입니다. 그래서 하란으로 가서 그는 믿음의 훈련을 하는 그런 과정을 겪게 되어지죠. 그가 하란으로 가서 인생의 어려움 속에서 구체적으로 그 상황 속에서 어떻게 믿음을 세워나가는가, 이제 그런 것들을 배우게 될 겁니다. 오늘날 우리들은 이 말씀을 가지고 있어서 더욱더 구체적으로 배울 수 있습니다. 이 말씀을 보면서 내가 믿음의 그런 길을 잘 걸어가고 있는지, 믿음을 잘 적용하고 있는지, 내가 진짜 진정한 믿음으로 살아가고 있는지 우리는 늘 이 말씀을 통해서 배울 수가 있는 것이죠. 이게 참 복된 겁니다. 어떤 우리 삶의 믿음의 기준이 있다는 것. 그래서 이 성경 말씀을 우리가 늘 가까이 하고 그 성경 말씀 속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그런 믿음의 참된 의미를 발견하는 것이 참 복된 것이죠.
이 쓸쓸히 먼 길을 가는 야곱에게 하나님께서 꿈에 나타나셔서 말씀해 줍니다. 그가 언약을 가지고 있으니까 이제 하나님의 언약을 구체적으로 말씀하여 주시는 거죠. 아브라함에게 주셨던 언약, 땅과 자손에 대한 언약, 함께 하시겠다는 언약, 오늘 그것을 야곱에게 확인시켜주고 또 말씀해 주십니다. 이제 그가 홀로 있지 않은 것이죠. 늘 천사가 분주하게 하늘의 일을 가지고 또 이 땅의 기도를 가지고 왔다 갔다 할 겁니다. 그에게는 이제 외로움과 부족함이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놀라운 복이 주어진 겁니다. 하나님의 충분한 지원이 있고 그 안에서 믿음의 발전을 위해서 이제 그를 힘쓰면 되는 것이죠. 오늘도 우리도 그 약속을 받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무엇이 부족한가? 사실 눈을 들어보면은 늘 우리에게 부족한 것만 보이지만은 우리가 봐야 될 것은 뭔가 하면은 우리 앞에 있는 사닥다리입니다. 하나님의 약속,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그런 친밀한 교제. 그래서 우리에게 부족한 것은 사실 믿음이 우리가 부족한 것이죠. 하나님은 이미 허락해 주셨고 약속해 주셨고 이 성경을 통하여서 수많은 약속들을 우리에게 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오직 우리가 해야 될 것은 믿음으로 그 약속을 붙드는 겁니다. 오직 더 믿음을 굳건하기 위하여서 살아가고 적용하고 또 기도하는 우리들의 삶이 되어야 되는 것이죠. 하늘을 향하여 가는 길이 되어야 되고 또 그 약속을 온전히 믿고 살아가는 그런 모습이어야 합니다. 오늘 우리의 모습은 어떠한 모습입니까? 믿음의 길을 잘 가고 계십니까? 우리의 믿음이 뭔가 흔들린 것 같을 때, 우리의 믿음이 뭔가 연약한 것 같을 때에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그 믿음을 굳건하게 붙드십니까? 오늘 하나님의 약속이 수없이 많이 이 성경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우리에게 주시는 놀라운 복의 약속들이, 우리에게 향하신 그런 영원한 약속들이 이 성경 말씀에 참 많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복을 받기 원하지만 그 말씀을 신뢰하고 있는지, 그 말씀을 온전히 믿고 있는지, 오늘 그리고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과 계속하여서 친밀함으로 교통하고 있는지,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 자신을 오늘 돌이켜보게 되어집니다. 바라기는 우리 믿음의 가족들이 늘 주님과 소통하면서 친밀하게 지내면서 이 말씀으로 우리의 믿음을 비추어 볼 수 있는 그런 복된 삶이 되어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